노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성경가를 불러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 24절 한 절 말씀 합독하도록 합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신 은혜가 가득하구만 원수 사탄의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과 목숨과 뜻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온전히 바치지 못하였습니다. 2012년 현재로 590년부터 1500여 년간 인류 사이에 악폐적 영향을 끼친 교황제도는 여전히 있습니다. 보이는 교회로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여러 가지 자료들이 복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의 가치 상승 훈련 10년 단위의 보강주제라가 있다. 여기서 외쳤습니다. 뭐 실적도 없고 이러면 이런 된다, 저러면 저런 된다, 뭐 사례를 날 수 없고 그동안 오랫동안 단어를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던 단어들, 그런 거를 이제 그 개인의 가치 상승 훈련에 그냥 뭐 해라, 어? 예를 들어서 뭐 이래라 저래라, 성령님 인정해라, 애들 교육을 가르치라, 부부간에 어떤 관계를 맺어라, 이런 어떤 하나의 주어지는 제목의 설교 한편으로 끝내는 게 아니죠. 이거는 10년간 개인 개인이 자기의 가치가 얼마나 떨어지고 얼마나 높여야 되겠다 하는 것이 목표가 써 있으면요, 이 10년 단위의 보강 주제를 해야만 되는 거고, 그런 목표가 없는 사람조차 자기 가치가 얼마나 떨어지는지 그거조차 몰랐더라도 이 10년 단위의 보강 주제를 하게 되면요, 반드시 나이에 걸맞도록, 응? 15살부터 25, 35, 45, 55, 65, 75, 그때마다 10년 단위의 보강 주제를 가지고 내가 계속 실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45세 때의 주제가 교회 노동시장 개입인데, 2012년 연대를, 2012년이라는 이 연대를 인류 종말 시대라 했단 말이에요. 인류 종말 시대. 그것은 또 다르게 하면은 그 65세라고 한, 69세죠. 69세 때에 45세 때에 가졌던 그 특별한 경험, 특별한 사건을 경험하고 25년 지난 그 보낸 사람이 지금 45세 때라고 하는 이, 내가 뭐 45세를 갈락한 것도 아닌데 우연히 45세에 인생 전체에 있어서 엄청난 전환점이죠. 전환점. 내도 모르는 거죠. 그게 전환점인지 모르고 왔는데 지금 보니까 25년 지난 지금 보니까 어마어마한 전환점으로 삶을 내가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45세로 가는 이 내용에서 본인이 69세로 있는 지금의 입장에서 45세를 한번 이래 생각해보고, 그때 이 45세라 하는 이 나이가 지금처럼 특별히 구분하는, 또 그러고 교회 노동시장 개입이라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가서 그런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그때 이 45세라 한 나이를 이렇게 맞아들이면서 뭐 44세부터 할 수 있을 거고, 아니면 46세 돼서라도 할 수 있는 이 45세라 하는 이 특정한 나이에 대한 이걸 통해서 그때 교회 노동시장이라 하는 개입이라고 하는 이런 주제, 또 그 앞에 있었던 인격적 면역 시스템, 또 그 전에 있었던 25세에 있었던 국가 역사 정체성이라든지 이런 주제를 가져오면서 만약에 내가 45세를 맞이했더라면은 우연히 지나가는 것보다는 69세, 그래갖고 25년을 내가 지냈다. 응? 45세 때부터 교회 노동시장 개입이라든지 이런 거 10년 단위 보강을 하면서 만약에 이런 걸 보냈다 그러면요, 45세 이후로 들어오는 사회라는 경험 있잖아요. 경험. 그 전에 있었던 경험, 앞으로 다가오는 경험, 이런 경험들이 자기 앞으로 막 다가올 때 이 사회가 아니면 우리 내가 속해 있는 가정이, 안 그러면 전 인류가 어마어마한 변화의 흐름을, 변화가 되어가는 과정 중에 내가 나이가 45 된 거고 또 55 되어가는 거고 65 되어가는 거를 내가 객관적으로 비교한단 말이에요. 비교할 능력이 생긴다는 거죠. 능력이. 우연히 저는 45세 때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목회라고 하는, 목회에서 이런 활동을 하는 사람이 없어요. 저처럼. 우연히 들어와서 다른 사람들이 잘 안 하는 전도, 환경이 그러니까. 그 당시 목회를 해가지고 구미 개척교회, 하고 싶어서 한 것도 아닌데, 개척교회를 하다 보니까 전도밖에 할 일이 없고, 특별히 구미의 공단이라는 그 지역이 그 환경 외에는 그 조그만한 곳에서 뭘 하겠어요. 만평 정도의 준주거지 지역이 있는 데서 교회 하나밖에 없는데 그 할 게 뭘 있어 뭐. 프로그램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다른 거 하려고 해도 다른 지역에 사는 어떤 교회의 프로그램도 맞질 않는데, 그러니까 뭐 은근추 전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변화가 되는 거를 10년 교회 목회를 하고 벌써 45세 와가지고 55, 벌써 10년 지나는 거 아니에요. 지금 20년 지난 거예요. 현재 여기서. 여기 지금 구미에서 지금 20년을 지나고 있어. 그럼 10년 지날 때, 이거 10년 보강주제를 바꿔야 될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할 때, 한 번 정도 생각하지 않겠어요? 10년 동안 도대체 뭐가 달라지느냐? 어마어마하게 달라진 걸요. 점검을 하죠. 지금 여기서 나름 주제가 막 여러 가지 나와 있듯이, 이 주제가 여기 있었네, 이 주제가 있었네. 지난번에 말씀했지만은, 적어도 65대 보니까, 69대 보니까 가정도 달라지고, 가정에 대한 개념이 벌써 달라지고, 내가 속해 있는 사회, 이 지금 속해 있는 목회자로 하는 이 환경에도 내가요, 전혀 다른 위치가 있다. 전혀 다른 위치. 일반 목회자들하고는.
그 다음에 또 인류를 바라보는, 대한민국의 현재 상황을 바라보면서 인류 전체를 바라보는 시각도 있는 거예요. 이 변화, 가만히 있는데 인류를 바라본 것도 아니고 주변의 국가가 변화되고 내 가정이 변화되고 인류 전체 흐름이 변화된 걸 보면서 내 나이에 맞춰서 여기서 어떤 행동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요. 그때는 단순하게 목회자니까 하나의 주제만 가지고 아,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그렇게 해서 2012년도 그래서 나온 거예요. 현재 있는 살아가는 상황 속에서 아무 변화가 없으면요, 그런 말이 왜 나왔겠어? 그래서 이런 변화를 45세 때에 이런 걸 예측을 하고 그때에 이런 어떤 변화를 지금부터라도 시작을 할 수 있으면은, 시작을 지금 45세 되는 사람이요, 지금 만약에 맞이한 사람들이 이 내용을 갖고 들어간다면은 분명한 두 가지 있을 거예요. 해본 사람도 있을 거고 안 해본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래가지고 만약에 60, 70이라고 하는 나이를 들어오면서까지, 이거는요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이제 우선 선포를 했으니까 모르고 온 사람은 이미 놔놨고, 이 내용을 16살 적용하고 25살 적용하고 35살 적용하고 40살 적용하고 계속 해오던 사람도 있을 거고, 또 45세 때 한번 내가 해볼까 하고 적용해보다가 그래가지고 나중에 시집이 사진 사람도 있을 거고 또 계속 간 사람도 있을 건데, 적어도 45세 때 개인 노동시장이라 하는 개입 자체를 자기가 살아온 거하고 앞으로 살아갈 것을 비교하면서 내가 지금 현재 일어나는 변화들 속에를 내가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이런 자세를 내가 한번 시도를 해봤다면은, 해본 사람의 경험이 있는 사람에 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경험 없는 사람은 이야기도 안 하는 거예요. 두 가지 이야기는 분명히 할 수 있어요. 두 가지는. 하나는 뭐 별로 뭐 변한 거 없는데 있을 거예요. 그것도. 15부터 해온 사람 같으면은 이게 뭐 변화가 없, 뭔가는 달라진 것은 분명히 있는 거고, 45세 때 갑자기 해본 사람들은요, 한 45세 해가지고 뭐 언제 그만둔지도 모르는 거예요. 10년 행고 안 하고 그건지 몰라. 어쨌든 그런 사람들까지 다 범위안이었더라도 우리가 두 가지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분명 하나는요, 내하고는 아무 관계없어. 그냥 무덤덤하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에 욕을 통해서 자기 삶을 분명히 하나의 방향을 잡고, 이거 만만한 내용이 아니네. 45세 때 보고, 그리고 하면서 35세 때 내용이 뭔지, 25세 때 내용이 뭔지, 15살 내용이 뭔지 반드시 이거는 갈 수밖에 없으니까 안 해온 사람들조차도, 해온 사람들조차도 45세 때 되면요, 이긴 자, 과거에 있었던 자기의 연륜에 대해서요, 분명히 이게 하나의 이력으로 남으니까 점검을 한다니까, 점검을. 자기 남들 이런 건 있을 때, 이런 것이 올 때 메모, 노트를 딱 하나 만들어가지고 15살 때 사건이 어떤 사건이 있었고, 25살 사건이 어떤 사건이 있었고, 35살 때 어떤 사건이 있는지, 그리고 45살 때 내가 이걸 해보니까 이거 뭔가 다르구나 하고 들어간 사람은요, 연대를 구분해갖고 다시 한 번 더 자기의 사는 삶을 한번 노트로 해갖고 계속 점검을 하면서 하게 될 거예요. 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지혜로운 사람. 노트 해가지고 15살, 25살, 35살 과거에 있는 사건을 점검하고, 그 다음에 45살 딱 돼가지고 주어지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내가 경험한 사건하고 비추어서, 응? 미처 옛날에는 깨닫지 못하는 깨달음이 계속 나오면서 55살 되기 전에 하나의 분명한 어떤 틀은 분명히 잡을 거고, 그래가지고 70을 맞이한다 하면요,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이 정도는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적어도 45세 때 자기의 인생에서 이건 분명히 뭔가 다른 뭔가 있겠구나 해서 15살, 25살, 35살 해갖고 역으로 들어가가지고 45살의 자기 위치에 대한 내용을 어느 정도 이렇게 틀을 탁 잡으면서, 저는 그런 것도 없었다니까. 지나가면서 했다니까. 과거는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있는 게 급해갖고 막 벌벌 뛰어갔는데도 이랬는데, 이걸 다시 과거의 경험을 45살 때 정리를 해가지고 넘어온다면요, 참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어마어마한 일들이 그에게는요 분명히 주어집니다. 분명히. 응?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불렀었는지, 그 한 개인을 그렇게 하기까지 얼마나 세심하게 구체적으로 사건이 생각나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그를 정말 귀하고 귀한 어떤 환경 속으로 인도했다라는 것이요, 저절로 고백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갖고 50, 60, 70대 가는 과정에 그게 연결해 가는 거예요. 45살 때 이때부터 정리한 이것이 연결해 가가지고 주변에서 생기는 자기도 나이를 먹어가고 아이들도 나이 먹어가면서 결혼하고 사회가 막 변하고 제도가 변하고 과거의 어떤 제도들이 막 생기면서 아, 이 변화가, 이런 변화가 주는 추세가 어떤 추세다. 무엇 때문에 이런 변화가 온다. 앞으로는 이런 변화가 올 거다. 예측이 된다. 예측이 될 때에 준비를 안 하겠어요? 남들은 못 느끼는데 자기는 뭔가 그 예측이 되어지고 점검을 해보면 딱딱딱 이렇게 맞아가는 사건이 주어질 텐데 준비를 안 하겠어요? 준비할 수밖에 없죠. 준비를 한다. 어떤 내용이든지 간에 자기가 어떤 가지고 있는 그 내용을 한 걸음 한 걸음, 즉 45세에 이르러서 교회노동시장이라 하는 이걸 계기를 통해서 15살, 25살, 35살부터 넘어오는 그 내용을 내가 정리를 해서 이제는 준비를 한다. 엄청난 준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인류는요, 차후 세대는 아마 그래 될 거예요. 미래가 되어지는데 바른 방향으로 정리를 한, 나름대로 뭐 전부 다 자기의 미래에 대해서 다른 데로 준비하고 꿈꾸는 건 다 있겠지만은 그렇게 자기가 생각해서 될 것에 대해서 계획을 가지고 하고 있는 사업이나 뭐 하고 있는 학업이나 이런 것 갖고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모든 인류가 어차피 걸어가는 걸음에 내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느냐 하는 그 준비가요, 결국 그 준비들 때문에 인류는 어쩌면은 하나님 앞에서의 평강이라 하는 이런 평강이라 이런 시대를요 맞이할 수 있다. 준비 안 하면, 이런 데서 준비 안 하면요, 평강의 하나님의 역사가 인류 사이에 나타나질 않아요. 응? 왜? 왜 그러느냐? 왜 이런 조직을 해서 왜 평강의 하나님이 나타나냐 나타나지 않느냐? 내 개인에게, 내 개인이 준비하는 것과 준비하지 않는 것에 이렇게 연결될까?
사람들이 참 어리석은 것은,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어리석으냐. 요 준비하게 되면 바라보는 것이요, 찾아지는 것이 뭐냐니까, 인류 사회에 왜 이렇게 어거지고, 왜 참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왜 자꾸 일어날까? 가면 갈수록 일어난다. 가면 갈수록. 지금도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 대한민국의 문재인이 인면수심이라고 할 수 있는 문재인이 취임하자마자 국민들에게 큰소리 친 내용이 뭐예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상을 맛볼 것이다. 이랬거든. 지금 그것이 지금 현재 우리 국민들이 당하는 내용은 도무지 옛날에는 이 대한민국이 이런 것은요 있을 수가 없는 내용을 지금 뭐 그냥 비일비재하게 너무 자주 보니까 꿈을 꾸는 거예요 지금은. 근데 여기 대한민국만 이랬느냐? 이제 여기에 포인트가 있는 거죠. 인류락하는 전체를 내다봐가지고 대한민국만 이랬느냐? 아니라는 거지. 아니라는 거지. 봐봐요. 지금 전 세계 현재로 봐도 미국인들, 일본인들, 소련인들, 중국, 북한, 어마어마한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생각지도 못한 일을 막 지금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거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에 대한 준비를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뭘 가지고 내가 뭘 예측을 갖고 하겠어요? 바로 이때 45세 때부터 45세 때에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과거와 앞으로 갈 것에 대해서 10년 단위로 정리를 딱 해서 이력을, 과거 이력을 정리를 해갖고 내가 메모를 한다는 해서라도 관리라는 입장을 가지고 45세 이후 55세, 65세하고 맞아가게 되면은 적어도 70년, 70살이죠. 25살. 제 같은 경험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40살에서 69이라고 하는 25년을 지낸 70년에 이르러서는요, 반드시 그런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인류를 어떻게 인도하는지를 눈으로 본다니까. 그리고 입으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료를 남길 수 있어요. 감히. 누구든지 가능해요. 누구든지 가능하니까 대한민국에는 저 같은 사람이 지금 이런 내용을 말하는 거지, 이런 걸 해야, 꼭 해야 뭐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이런 게 아닙니다. 응?
그러면 한번 보죠. 내가 개인의 가치 쪽에 한번 생각해보죠. 내 개인의 가치. 현재는 지금 미국이 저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되어서 미국에서 일어나는 엄청난 일을 헤쳐나가는 것. 중국이 시진핑, 분명히 지금 망하는 국가고, 북한이 김정은이 실각되어 있는 상태고, 문재인이 저렇게 활개치더라도요, 저거 하루살이 하루살이. 이런 걸 어떤 근거를 보느냐. 1500년 동안 인류사에 2012년을 기대서 그런 거예요. 2012년 이전 1500여 년간 인류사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하는 이 교회를 이름을 가지고 사탄의 앞잡이 역할을 한 교황이 있다는 거예요. 교황. 교황 제도가 있다는 거예요. 교황 제도가 있기 때문에 문재인이가 저렇게 큰 소리 뻥뻥 치고 할지 못할지 인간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저렇게 뻐저시하고 있고, 시진핑도 그렇고, 북한의 김정은이도 교황이 교회 이름으로 하지 못할 일을 뻔히 하고도 1500년 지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요, 간땡이가 부도 한참 부은 거예요. 이렇게 간땡이 붙도록 사람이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이 만드신 우주 만물 그 속에 인간이 만들어져서 먹는 것을 통해서 늘 공급받던, 그래서 이 모든 게 하나님으로부터 다 하고 하던 인간들이 교황제도가 1500년 있는 이 마당이 되니까 대한민국의 문재인 같은 사람이 대통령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이런 게 보인단 말이에요. 이런 게 2020년 8월 15일 날 기준에서 그 이전에는 사실 이렇게 교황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을 안 합니다. 분명히 봤기 때문에 이제는 물러설 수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내가 할 수 있고 준비할 수 있는 거는 바로 2020년 8월 15일부터는 예배 형태로 남긴 모든 자료에 동영상으로는 모든 것에는요. 주제는 다양한 주제로 들어가겠지만 항상 거기는요, 교황제도 붕괴를 위해서 인류가 전쟁을 벌여야 되는 이런 사태에 대한 내용들을 그게 뭐 전체적인 것이 주제죠. 교황제도 붕괴하는 인류전쟁. 이게 주란 말이야, 주. 뭐 교회 목사가 무슨 인류전쟁을 이야기하냐 하지만 인류사 1500년 역사 속에요, 교황으로 말미암아 인류사 곳곳에 발생한 저 전쟁을 이야기하려면요, 정말 노트로 써도 각 지역 각 지역에 발생한 교황으로 인한 갈등, 국제적인 전쟁, 1096년부터 일어난 십자군 전쟁 200년, 200년. 십자군 전쟁 마치고 나서 영국과 프랑스 이름으로 역사가 남겨있는 백년 전쟁. 그것도 백년 전쟁도 아무리 모자라가지고 1차 백년 전쟁, 2차 백년 전쟁, 3차까지 나오려고 하는데 바로 세계 제1차 대전이 터지는 거예요. 이게요. 그리고 2차 세계대전, 대한민국 6.25 사변. 이거 어느 거 하나라도요, 교황이 연결 안 된 게 없어요. 교황제도가 다 연결돼요. 근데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인사, 역사를 이야기한대요. 이런 전쟁을 이야기하면서 교황 때문에 발생한 전쟁이라는 말을요, 한마디도 누구든지 안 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안 하니까 말하는 내가 그럼 잘못됐느냐? 잘못이 아니라는 거죠. 교황제도를 말 안 해서 그렇지. 하나님께서 그게 잘못됐다고 표현하는 내용이 1337년 5년 페스트병이 유럽에 퍼져가지고 그 십자군 전쟁이 1291년 마감돼가지고 한 40년 정도 있은 후에 십자군 전쟁이 남긴 그 실크로드, 그것으로 인해서 중국에서 발병한 페스트병이 유럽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유럽 인구가 5분의 1이 죽었다 그러죠. 5분의 1. 그럼 십자군 전쟁 일으킨 이런 내용들, 전쟁 일으킨 이런 거, 교황 때문에 일으킨 거, 이걸 내가 말하는 내가 잘못한 거예요. 안 그러면 십자군 전쟁 이런 게 있는데 역사 조작, 교황 이름 쏙 빠져 있는 이 전쟁의 역사, 이게 잘못이.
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 응? 오해 덩어리, 잘못된 역사 이해, 응? 잘못된 주변 국가에 대한 여러 가지 오해들, 근본적인 내용을 보다는 단편적으로, 기분적으로, 응? 누군가가 주입한 그 내용을 갖고 상대를, 응? 비하시키고 상대 국가를 낮춰봐버리고 전쟁할 빌미를 찾고 그랬던 역사가 바로 인류사예요. 그 뒤에 교황이 하얀 옷을 입고 기도하는 듯한 이런 표현을 보여주면서 제스처만 가지고 있지, 그 뒤에는요 어마어마한 조직체를 가지고 국가를 농락하고 사람들을 마녀사냥, 종교재판 이래가지고요 인류 전체를 지금 하나의 자기 수준으로 꽉 쪼으려고 하는. 그러다가 2020년 지금의 홍수, 태풍 이런 걸 가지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이 역사를요 인류사에 나타내는 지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2020년 8월 15일을 이후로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설교를 남기는 한에는 전부 다 교황제도에 대해서 인류가 전쟁을 선포하는 각자 각자가 선포해야 돼요. 이거는 모여서 야 교황을 대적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개인 개인이 교황제도의 붕괴를 바라는 그 인류 전쟁이요 한 사람의 십자군이 되는 거예요. 십자군. 응? 거꾸로 역으로 이제는 교황을 향해서 진군하는 그 십자군이란 말이에요. 맞죠?